군다리 명왕의 스킬 시전 속도, 사정거리, 시야가 조정되었습니다. 군다리 명왕의 우레 스킬의 데미지 및 마법력 소모량이 조정되었습니다. 군다리 명왕의 우레 스킬로 공중몬스터에게 피해를 입힐 경우 십 초간 마법 저항력을 십으로, 십 감소로 조정되었습니다. 군다리 명왕의 우레 스킬 강화로 마법 저항 유지 시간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증장천왕의 이동속도, 시야가 조정되었습니다. 신속은 여전히 상대방에게 이정되는 지력, 아, 민첩을 올려주는 그 특성이고요. 신속. 우레는 명왕의 우레로 입히는 데미지가 백 퍼센트 증가하고 공중 몬스터의 마법 저항력 감소 유지 시간이 십 초 증가합니다. 아, 이제 이렇게 바뀌었네요. 자, 일단 군다리 명왕의 시전 속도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시전 속도는 확실히 빨라졌네요. 시전 속도는 지금 빨라진 거예요. 이게 빨라진 거야. 어, 시전 속도 빨라졌어요. 이게 예전에는 시전 속도가 너무 느려서 적 근처에서 예약 시전을 하면은 얘가 시전 속도가 너무 느려서 중간에 평타를 섞었었거든.
오 번 부대.
막 주, 주변에 있는 애들 평타 막 넣고 그랬었단 말이야. 근데 시전 속도가 빨라짐으로써 지금 평타 속, 평타를 안 써요. 주변 몹한테 평타를 안 써요. 사정 거리는 아, 군다리 위치가 여기네. 군다리 위치가 여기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이 안 되고 열아홉 칸인가? 열아홉 칸인 것 같아요. 어, 열아홉 칸인 것 같아요. 열아홉 칸인 것 같고, 마지막으로 시야만 한번 보겠습니다. 시야는 줄여준 거겠지? 야, 시야 줄였네. 갓패치네. 거의 장님됐네. 원래 한 이 정도만 몸 나오면은 바로 쫓아나갔는데 얘가 몸도 약하고 반자사 데미지도 없어가지고 그러면 안 됐거든? 패치에서 버프만 지금 버프 네 개 받았네, 네 개. 자, 이 누나 시야, 이 누나 시야, 시야 이만큼. 근데 군다리가 시야가 여기까지인데 여기 바깥에 세워놓고 평타를 때려볼게요. 평타를 때리죠, 이런 식으로. 뭐다? 평타 사거리가 시야 밖에 있다. 이러면은 무조건 안 튀어나가요. 무조건 안 튀어나갑니다. 군다리 버프 네 개 받았고요. 군다리 스킬 시전 속도 빨라졌어요. 스킬 시전 속도 조금 더 빨라졌습니다. 한 일 초에 한 번 쓰던 거 한 일 초에 한 일 점 이 번? 한 그 정도로 조금 더 빨라졌고요.
사정거리는 평타 사정거리를 말하는 게 아닐 거니까 아마 스킬 사정거리가 한 이, 삼 정도 더 늘어난 걸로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시야, 시야가 굉장히 좁아졌어요. 굉장히 좁아져가지고 이제 본진 밖으로 뛰쳐나가지 않는다. 자, 이렇게 세 가지 버프, 버프 받았고요. 그리고 네 번째, 우레의 스킬 데미지 및 마법력 소모량이 조정되었습니다. 어, 마법력 소모량도 조정되었어? 버프가 여-, 다섯 개 받은 거네, 그러면은. 자, 그러면 사람들 군다리 특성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은 결국에 만렙 찍으면 어떻게 되냐? 당연히 십 신속 찍겠죠? 아무, 뭐, 아무리 진짜 개빡통 아닌 이상 다 십 신속 찍겠죠? 십 신속 찍으면 얼마야? 민첩 이전 얼마야? 이십오 퍼센트에다가 기본 십 퍼센트 합쳐서 삼십오 퍼센트의 민첩을 이전을 시킨다. 응? 여기다가 육 우레 찍으면은 이 공중 파동이 유지시간이 십육이다. 십육 초다. 증장천왕의 시야 한번 보여드릴게요. 증장천왕 시야 여기 온 김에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증장천왕의 시야가 넓어졌다고 하는데, 어...
제 손 이런 형편없는 것들.
평타가 닿는지 볼까요? 평타가 닿네요. 시야 밖에서 평타가 닿아요. 이 말은 무슨 뜻이냐?
이런 형편없는 것들. 당신은 이런 형편없는 것들.
반자사 용도로는, 반자사용 버프는 아닌 것 같고요.
이런 형편없는 것들.
지금 잠깐 평타 사거리가 너무 긴데?
당신은 실력이 있나요? 이런 형편없는 것들.
한 칸 늘어난 거야, 그러면은? 위아래로 한 칸씩 늘어나는 거야? 이봐, 보시면은 강제 공격을 하면은 여기까지 평타 사거리가 닿거든요.
형편없는 것들.
닿는데, 어?
내가 잠깐 봐도 될까?
지금 최상급 바정 포함한 증장천왕의 이동속도인데 이동속도 좀 더 빨라진 것 같아. 확실히 옛날에 비해서 훨씬 더 빨라진 것 같지 않아? 증장 유저들? 나만 해도 체감이 나는 것 같은데? 어제 내가 했던 증장천왕보다 더 빨라진 것 같거든요. 지금 이동속도? 청룡보 안 터졌는데? 그럼 청룡보 한번 터뜨려봐?
내가 잠깐 봐도 될까?
터뜨리면? 빨라 빨라 엄청 빨라. 체감 안 돼? 이거 청룡보 터진 바정 증장이거든? 빨라졌지? 어. 얘 봐, 굉장히 빨라졌습니다. 이번에 증장천왕 시야는 원클 기준에서는 전혀 뭐 볼 게 없는 패치고, 아, 이제 껴지네. 패치했네.
다음.
진법 깔게요. 어, 이왕 하는 거 어차피 그냥 스펙 좀 좋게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얘가 스펙이 좋아도 어차피 그렇게 사냥이 잘 될 것 같진 않거든?
영 번 삼 번 일 번 삼 번 일 번
데미지가 만 칠천. 야, 꽤 늘었네.
영 번 일 번
야, 많이 늘었다. 속성딜 때문에 그런가? 풀바투라 그런가? 몇인데? 아, 민첩 오천삼백이야? 아, 오천삼백이면 됐다.
영 번 부대 삼 번 일 번 부대 영 번 일 번 부대
どうか
영 번 부대
지금은 호선보다 더 잘 잡아요.
번 일 번 부대 번 일 번 부대
지금은 호선보다 더 잘 잡는데 양민 호선보다 더 잘 잡아. 확실히 딜 버프.
영 번 일 번 부대
아, 근데 이게 외변템 때문에 세진 건지 그게 잘 모르겠네.
일 번 영 번 일 번 부대 영 번 부대
잠깐만. 방수해서 딱 네 방만 때려볼게요. 일, 일, 이, 삼, 세 방입니다. 아, 네 방입니다.
일 번 부대
딜 늘었다. 저번에는 다섯 방 때렸을 때 안 죽었거든?
일 번 부대
아, 다섯 방 때려야 죽었는데 지금 네 방 때려도 죽는 거 보니까 딜이 확실히 늘긴 늘었어. 힘 좀 빼고 해보자고.
내가 잠깐 봐도 돼.
이거 빼고, 진법도 빼고, 이렇게. 자, 네 방 쳐볼게요. 하나, 하나, 둘, 셋, 네 방이죠?
영 번
죽네. 야야야야, 힘, 힘 빼도 죽는다.
영 번
내 기억에 분명 저번에 여기가 다섯 방 컷이 났던 걸로 기억하거든?
일 번 부대
모두 지켜야 해.
영 번 일 번
저번에 못 잡았던 군기사육사를, 아, 딜 오천 들어갔네.
오 번 영 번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군기사육사가 안 죽는다.
이 번 부대 오 번 이 번 일 번
아으, 증장부가 다 잡네, 씨. 일각 비사 잡아볼게요. 일각 비사 잡아볼게요.
영 번 삼 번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영 번 부대 일 번 부대 영 번 일 번 부대 오 번 영 번 일 번 부대
나를 통과하지 못한다면 너희는 인정받지 못할 것이야.
아니, 일각 비사는 나름대로 잡는 것 같던데.
영 번 부대 일 번 부대 오 번 부대 일 번 부대 영 번 부대
못 잡네. 못 잡는다. 그냥 얘는 디버퍼다.
영 번 부대 삼 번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영 번 이 번 부대
여기는 당연히 잡겠지, 생각해보니까.
영 번 이 번 부대 영 번 이 번 부대
얘 사냥터 어린 수인인 것 같은데? 얘 사냥터 어린 수인.
일 번 일 번 부대.
俺の力が必要か。
일 번 이 번 부대. 영 번 이 번 부대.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번.
영 번 이 번 부대. 영 번 오 번 이 번 부대.
어, 잠깐만, 여덟 방까지는 안 쳐도 되겠는데?
영 번 이 번 부대.
한 일곱 방 정도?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영 번 부대. 이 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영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곱 방으로 겨우 죽네요.
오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이 번 부대.
뇌전주 두 방에 일곱 방 하니까 한 이십 초 컷 겨우 낸다. 여기는 어차피 못 잡을 거 아니까 파동 치고 잡을게요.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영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영 번 부대.
자, 뇌전주 세 번에 일곱 번.
이 번 부대.
일곱 번 하니까 죽네.
일 번 이 번 부대. 오 번 영 번 부대.
뭐야, 넌.
이 번 부대.
여기는 파동 써도 이십 초네.
이 번
일, 일, 이, 삼, 사, 오.
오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이, 삼, 사, 오, 육.
영 번 부대. 오 번 부대. 이 번 부대. 영 번 부대. 이 번
일곱 방이네. 여섯 방이 안 죽네.
영 번 부대.
아! 지금 내가 물정 안, 안 넣었지? 어쩐지 약하더라.
ほいほいほい。
파동 쓰고 십구 초, 이십 초 안으로 끊겨요. 창수가 이십 초 컷 겨우 나오고, 파동 없이 연못 거북이 이십 초 겨우 나오고, 어, 딱 이 정도다.
なあ、どないすんの？